자연이 인간에게, 인간이 자연에게. 설화수는 자연과 인간의 조화로운 공존과 상생 속에서 진정한 아름다움의 가치를 찾았습니다. 한국의 자연에서 발견한 아름다움과 지혜의 결정체 설화수. 이제 당신을 빛나게 합니다. 세계적으로 귀하게 인정받은 한국의 인삼. 그 희소성과 신비로운 효능은 천구백육십육 년 에이비씨 인삼크림으로부터 처음 시작됐으며 끊임없는 연구와 첨단 기술을 통해 설화수만의 독창적인 한방과학으로 진화했습니다. 강인한 생명력으로 사철 푸르른 소나무, 시간을 초월한 최고의 미를 추구하는 설화수의 정신입니다. 예로부터 여인의 몸과 피부를 다스려온 동백, 자연에서 찾은 원료로 아름다움을 전하는 선조들의 지혜가 담겨있고, 추운 겨울, 시련 속에서도 가장 먼저 봄을 알리며 피어나는 매화까지 설화수는 아름다움의 근본과 조화의 지혜를 항상 자연 속에서 찾아오고 있습니다. 한방 이론에 따르면 칠 년을 주기로 인체의 내외부에 변화가 발생하고, 특히 여성들은 음의 기운이 떨어지며 급격한 피부 노화를 겪게 됩니다. 삼천여 가지 한방 원료 가운데 다섯 가지 최상의 원료로 만들어진 자음단은 음의 기운을 채워 피부를 근본부터 다스려줍니다. 이러한 귀한 원료들은 설화수만의 특별한 원료 가공 기술인 포제법을 통하여 그 효능을 극대화시킵니다. 여기에 안티에이징과 미백에 뛰어난 효과를 지닌 효소 처리 홍삼 사포닌과 백삼 사포닌 등을 추출해내는 바이오 컨버전 기술, 원료의 효능을 피부에 그대로 전달해주는 농축 캡슐 기술까지 설화수는 전통과 첨단 피부과학을 결합시켜 새로운 아름다움의 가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연과 인간이 조화를 이루고 외면과 내면을 함께 다스릴 때 진정한 아름다움이 완성된다는 설화수만의 철학. 그 아름다운 설화수의 가치가 이제 홍콩, 중국, 싱가폴, 태국, 아시아를 넘어 미주 지역까지 세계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상생의 지혜로 완성한 Holistic Beauty 설화수.